롤란드 헤이즈라는 흑인 가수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독일 베를린에서 음악회를 갔는데 그것도 아주 유명한 베토벤 연주홀에서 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독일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아주 큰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감히 흑인이 이런 곳에서 연주를 할 수 있어? 감히 흑인이 베토벤 홀에서 연주를 할 수 있는가? 그래서 연주가 막 시작되려고 할 때 청중들 중에서는 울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노래를 막 시작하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일어나서 소리를 쳤어요. 흑인의 노래는 들을 수가 없다. 검둥이야, 물러가라. 물건을 던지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때 이 헤이즈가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분을 참지 못하고 화를 내면서 그 무대에서 그냥 뛰쳐나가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그에게 주님의 모습이 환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모습을 보니까 많은 군중들의 야유에 둘러싸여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침묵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모습을 본 이 헤이즈는 다시 뒤로 돌아섭니다. 무대 앞으로 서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관중을 향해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 기도를 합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누그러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십 분이 지난 후에 그녀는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관중들이 그 노래 소리를 들으면서 감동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난 후에는 모든 관중들이 다 일제히 일어나서 우렁찬 박수를 보내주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천사들의 찬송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찬송은요, 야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관중들은 없었어요. 오직 목자들만 그 찬양의 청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엄한 공연의 연주자들은 누구였느냐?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이었습니다. 그 하늘의 신령한 천군과 천사들이 누구를 청중으로 찬양을 하고 있는가? 바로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 앞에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천한 사람을 위해서 하늘의 천군과 천사가 찬양을 하는데 그 광경이 너무나 장엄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세계적인 음악회가 열린다면 누구를 초대할까요? 요즘 유명한 가수 뭐 임, 예, 뭐라고 하던데, 임 뭐, 뭐라고 하는데 그거 공연장 티켓 하나 끊으려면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 그러는데 청중들이 그렇게 많다 그래요. 우리 권사님들도 아는 것 같아요. 저는 임 그랬는데 벌써 주르륵 나와요. 아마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을 초대해서 함께 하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천상의 음악회가 지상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그 청중들이 누구냐? 누가 초대받았느냐? 목자들이 초대받았다. 목자들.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음악회 날짜까지도 공지하고 있는데 그 유명한 아구스도가 등장합니다. 이 음악회가 역사의 어느 시점에 시작되었는지를 알리기 위해서 총독과 로마 황제가 엑스트라로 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음악회는 누가 연주하고 있는가? 최고의 화려한 출연진이 나오는데 십삼 절에 보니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랬어요. 천군과 천사가 동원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송의 주제가 무엇이냐면 십일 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음악회의 주제가 뭐냐? 이 음악회는요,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는 장엄한 음악회였습니다. 이 음악회에 초대된 자들이 누구냐? 이것이 중요한데 이 엄청난 무대에, 이 엄청난 음악회에 누가 초대받고 있느냐? 팔 절에 보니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랬어요. 바로 이 목자들이 초대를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의 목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천한 직업을 가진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목자들을 제일 먼저 초대해서 그 멋진 연주회에 청중으로 초대했을까?
이 당시에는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성경을 연구하던 서기관과 율법사, 바리새인들도 있고 또 부자나 권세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는 이 목자보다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훨씬 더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예수님께서 구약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러니까 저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탄생, 언제 어디서 탄생하실 것인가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방 박사들이 하늘의 별을 보고 찾아와서 헤롯에게 이스라엘 왕이 어디나, 어디서 나셨느냐 묻게 됩니다. 이때 헤롯이 예수님께서 어디서 태어날 것인지 알아보라고 서기관들과 율법사들에게 지시했어요. 그들이 분명히 장소를 알아냈어요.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난다는 것을. 그런데 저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반응은 어떤 반응이었냐면 소동만 일으켰을 뿐이지 예수님께 경배하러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동방 박사들로부터 예수님이 태어나신다는 소리를 분명히 들었지만 경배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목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천사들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외쳤습니다. 유대인의 왕이요 만왕의 왕으로 오신 분이 베들레헴에서 말구유에 태어났다는 소식을 목자들이 들은 것입니다. 이때 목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이들은 그 천사들이 들려준 그 메시지를 믿었다는 거예요. 믿고 우리가 가서 두 눈으로 확인하고 그분께 경배하자 그랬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들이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그랬어요. 저들은 당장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어요.
이십 절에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들은 목자들은 예수님께로 급히 달려가서 그 예수님을 확인하고 그분께 경배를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목자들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오시고 말씀대로 구원을 주시는 분이신 줄 믿고 그분의 오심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경배하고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주님 오심을 기뻐하며 주님께 달려가서 경배하며 찬양과 영광을 돌린 목자들과 같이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영접하고 그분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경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